로켓단의 홈을 방문한 워리어스입니다. 처음 올스타에 선발된 알페렌 센군. 사십오 도 지역에서 올라가는 커리죠. 이 분 동안 득점이 없었던 휴스턴. 할러데이가 포문을 엽니다. 루즈볼을 쫓아가는 탐슨. 디그린과 부딪힌 상황이죠. 꽤 강하게 부딪혔는데요. 충격에 누워있었지만 다행히 계속 뛰었습니다. 무디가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탐슨의 점퍼 시도. 커리를 공략해보는 할러데이죠. 스쿱 레이업으로 마무리합니다. 센군 위로 올려놓는 디그린. 센군이 침투하는 할러데이를 봤네요. 초반부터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할러데이. 어렵게 top 쪽으로 전달합니다. 과감하게 돌파 시도하는 무디. 유기적인 패스까진 좋았지만 버틀러가 페인트 존으로 들어갑니다. 브룩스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 조금은 무리였던 플레이죠. 림의 정령을 소환하는 무디네요. 힐드가 전속력으로 달려갑니다. 침착하게 올려놓는군요. 어머니께 생신 축하 인사를 전하는 효자 이슨. 코너 쪽에 그린을 봤습니다. 삼 점포 적중. 산토스가 반대편을 봤는데요. 공이 관중석으로 날아가 버립니다. 포젬스키가 직접 공을 몰고 들어가죠. 수비수 달고 들어가는 테이트. 탐슨이 공중에서 날아옵니다. Putback slam으로 연결해버리네요. 패스 받자마자 자유투 라인 부근으로 달리죠. 산토스의 catch and shoot까지 터집니다. 구 점 앞서고 있는 워리어스. 포젬스키가 슛감을 확인해보네요. 내외곽을 가리지 않는 포젬스키. 센군이 뭔가 보여줘야 할 텐데요. 에어 볼을 내고 맙니다. 반면 포젬스키의 슛감은 식을 줄 모르죠. 수비수 세 명이 몰려드는데요. 기습적으로 삼 점 시도하는 휘트모어. 센군이 있어도 그냥 올라가 봅니다. 코너 쓰리 시도하는 포스테. 삼 점 슛 성공률은 더 좋은 로켓단입니다. 테이트가 과감하게 올라가네요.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지.
센군의 슛이 림 뒤쪽을 맞았지만 오늘 결장한 선수가 꽤나 있는 로켓단입니다. 산토스가 이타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여전히 십사 점 차인 두 팀. 빌런의 삼 점이죠. 루니의 패스를 빠르게 올려놓습니다. 커리가 코너 쪽에서 받았는데요. 사 점 플레이를 완성시키며 멘탈을 파괴하는 삼 점 황제. 할러데이가 floater를 날려보내요. 그물을 가릅니다. 버틀러가 일찌감치 골밑으로 들어가 있었죠. 그런데 다음 인바운드 상황에서 턴오버를 범하고만 로켓단. 뭔가 잘 안 풀리는 휴스턴입니다. 제프 그린의 삼 점은 어떨까요? 디그린이 빠르게 아울렛 패스를 뿌리지만 미스된 공이 정확히 커리에게 연결됩니다. 반대편 코너에서도 노려보는 엉클 제프. 이 쿼터 마지막 공격이죠. 푸싱 파울이 지적됩니다. 항의하다 테크니컬을 적립한 우도카 감독. 후반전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Shot clock 삼 초 안쪽으로 커리의 침투를 잘 봐줬습니다. 이번엔 버틀러의 침투를 봐준 디그린. 로켓단의 공격은 조금 답답한 상황이죠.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패스. 삼 점포도 잘 터지는군요. 디그린을 밀어붙여보는 센군. 버틀러에게 찔러줍니다. 이십이 점 차가 나는 두 팀이죠. 골밑으로 잘 연결했습니다. 휴스턴의 수비가 쉽게 뚫려버리네요. 림을 맞고 높게 튀어오른 공. 다시 림 안쪽으로 통과됩니다. 과감하게 림 어택 시도하는 엉클 제프. 서서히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로켓단이죠. 패스워크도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랜데일의 골밑 마무리. 십이 점 차까지 좁힌 로켓단. 파산 공세가 펼쳐지는데요. 이제 한 자릿수 점수 차죠. 윌리엄스가 왼손으로 올립니다. 림을 통과하네요. 분위기를 살려보려는 포짐스키. 삼 점까지 노리는 윌리엄스죠. 코너 쓰리가 터집니다. 랜데일도 알토란 같은 역할을 해주네요. 이제는 사 점 차.
사 쿼터 물이 오른 윌리엄스인데요. 뱅크샷이네요. 정말 턱밑까지 쫓아온 로켓단입니다. 할러데이의 floater 득점. 커리가 하나 해줄 수 있을지. 갑자기 할러데이가 날뜁니다. 심판의 휘슬까지 불리네요. Euro step 밟아보는 포짐스키. 급한 불을 끕니다. 동점은 허용하고 싶지 않은 커리죠. 또 하나 터트려줍니다.
Like five shot fakes and cuts and jukes from Curry.
디그린에게 바운스 패스 연결. 다시 구 점 차가 됐는데요. 버틀러와의 호흡입니다. Two-hand slam. 윌리엄스에게 전달하지만 트래블링이 선언되고 마네요. 로켓단은 쫓아갈 수 있을지 끝까지 추격 의지를 드러냅니다. 랜데일의 putback 득점. 더블팀 당하는 할러데이죠. 이걸 뺏어내고 마는 포잼스키. 정말 중요한 수비입니다. 디그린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삼 점포를 꽂아버리네요. 할러데이가 골밑으로 침투합니다. 공격자 goaltending이 선언되네요. 임의의 공을 건드렸던 탐슨.
Realize how, excuse me, Holiday realized
정말 안 풀리는군요. 리플레이 결과도 goaltending으로 판정됩니다. 결국 승리를 지켜낸 워리어스.
Because as bad as Dallas.